예, 지금 반찬이 어, 지금 많이 먹었습니다. 먹어가지고 너무 많아서 이걸 못 봤어요. 구석에 있어서. 우리 친구가 이거 먹으라고 지금 내 앞으로 갖다 줬습니다. 에, 홍어 지느러미 찜 같네. 홍어 지느러미 찜. 뭐 서울에서 먹기 어려운 음식이죠. 역시 이 법성포, 우리나라 조기의 메카. 이 동네는 모조리 조기 도매상입니다. 그래서 일단 너무 많고 조기 도매상이 메카니까. 그리고 다 무거운 음식들을 뭐 다 이거 하는데, 에, 지금 현재 제일 맛있었던 거는 역시 조기구이였고요. 네, 두 번째 맛있었던 게 간장게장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지금 기대가 되는 음식입니다. 에, 이런 건 사실 서울에도 좀 파는데 이 범바닥의 맛은 어떤가 궁금해집니다. 근데 여기는 일단 실력이 대단하네요. 법성, 법성포가 실력 자체가 뛰어나요. 자, 죄송합니다. 저 혼자 이런 거 먹어서 감사합니다.